경인교육대학교 초등교육과 정원비입니다. 중학교 2학년 때 초등교사가 되겠다는 꿈을 꾸었고, 당시 그 꿈이 강력한 원동력이 되어 공부를 시작했습니다. 제가 성적이 향상한 가장 큰 요인은 아이러니하게도 향상한 성적 덕분이었습니다. 목표가 생기고 다른 친구들에게 지기 싫다는 생각에 다른 때보다 공부를 더 열심히 했고 자연스레 성적이 향상했는데 이를 계기로 공부가 정말 재밌어졌습니다. 절대적인 양이 없으면 성적은 오르지 않습니다. 학습의 절대적인 양을 14시간 이상으로 유지한다면 다른 학생들에 비해 빠른 속도로 성적을 올릴 수 있을 것입니다. 다 같이 모여 공부하다 보니 조금 쉬고 싶더라도 공부하는 주위 친구들의 모습을 보고 다시 힘을 내서 조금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긍정적인 영향을 받습니다. 다른 친구들의 모습에서 그러한 좋은 자극을 많이 받게 되는 것이 공동체 학습의 가장 큰 힘이라고 생각해요. 30분 계획표는 시간을 계획적으로 쓸 수 있게 될 뿐더러 30분의 소중함을 알게 되고 10분조차도 허투루 쓰지 않게 됩니다. 이런 점은 계획적인 학습을 시작하기 위한 필수적인 요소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학습 계획을 세우는 것이 어려운 학생들이 활용하면 좋을 것입니다. 학습 관리표를 세우다 보면 놓치는 부분 없이 꼼꼼하게 학습을 계획할 수 있고 내가 학습하게 될 양, 학습한 양을 시각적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더욱더 효과적인 학습을 할 수 있습니다. 어떻게 공부해야 하는지, 어떤 과정으로 해 나가야 하는지 잘 모르겠을 때 멘토 선생님들이 방향성을 제시해 준다는 점에서 긍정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든다는 것은 시작이 반이라는 속담만큼 중요한 부분입니다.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 자체가 공부에 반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중요합니다.
대규모의 강당에 학생들이 다 모여 있고 관리 감독하시는 선생님들도 많기 때문에 공부에 방해될 만한 행위 자체를 할 수 없습니다. 엄격한 관리 감독과 체계적인 시스템, 공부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 덕분에 학생들은 최고의 면학 분위기 속에서 학습할 수 있습니다. 비싼 스터디 카페에 다니는 기분이 들 정도로 청결하고 불빛, 공기 모두 최적의 학습 환경입니다. 저도 세어보니 정말 12찬이더라고요. 정말 맛있습니다. 영양 균형에 맞게 다양한 반찬들로 구성되어 나오고 맛도 있어서 항상 식사 시간이 기대되었던 기억이 납니다. 공부를 하고 싶은데 겁이 나는 학생이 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학원의 도움을 받으면 오랜 시간 동안 앉아서 하는 공부가 생각보다 별거 아님을 알게 되니까요. 그리고 학업의 방향을 모르겠는 학생이나 무엇보다 학습 분위기에 영향을 많이 받는 학생들에게 추천하고 싶습니다. 남들보다 겨우 1, 2년 늦는 것 뿐이니까 대기만성이라는 말을 떠올리면서 힘내서 끝까지 완주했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오릅니다. 무조건 올라요. 절대적인 양이 늘고 공부 시간 동안 졸수도 없고 검증된 시스템과 멘토 선생님들의 따뜻한 지도 아래 공부하게 될 테니 반드시 오릅니다.